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서울은 정말 비 때문에 엄청 도로도 막아놓고, 저 정말 제가 서울에 살면서 서울에 정말 오래 살았거든요. 동부간선도로라는 이런 도로를 알게 되면서 도로가 그렇게 침수된 건 제 눈으로 처음 봤어요. 정말 비가 너무나 많이 왔어요. 어제 남동생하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5월 달에 못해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가산세를 물고라도 <laughs> 이번에 이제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동생하고 잠깐 강남 좀 나갔다 오는 길에 정말 그 한강 주변에 공원들이 침수된 건 당연하고요. 몽골 텐트에 꼭대기 천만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 물이 무섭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물에, 이 비에 제가 조금 높은 지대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안전하고 또 별일이 없으셨지만 피해 입으신 분들은 정말 빨리 복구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빨리 복구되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면서 함께 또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려움은 한국 사람들은 정말 뭉쳐서 잘 극복해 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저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살아오면서 있었지만 나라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또 그 상황에서 코로나도 우리가 잘 이겨나가고 있잖아요. 이번에 이 비 피해도, 이 비 피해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잖아요. 어쨌든 잘 이겨나가는, 함께 또 서로 도와서 이겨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가 주어진 하루, 그 삶 속에서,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지나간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감사를 찾는 그런 시간이, 오늘 아침엔 감사일기를 쓰는데 참 그 자체가 감사하더라고요. 그 상황에서. 저는 사실 늘 남과 비교하고 남보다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남보다 더 잘했으면 좋겠고, 남보다 더 멋졌으면 <laughs> 좋겠고, 늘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전엔 정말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가 감사일기를 쓰면서 그걸 깨달으면서, 야, 이렇게 평생을 산다면 그 삶이 얼마나 불행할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방향을 저한테 무조건 바꿨습니다. 너무 잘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저의 이 풍성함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매일 감사일기를 쓰기도 하고 또 한두 달 전 거를 이렇게 읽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일기는요. 2020년 5월 28일 목요일 날 쓴 일기. 오늘은 금요일이죠. <laughs> 제가 또 착각할 뻔했어요. 이 일기는 제가 쓴 지 234일째 되는 일기예요. 그리고 새벽 5시 20분에 쓰기 시작했네요. 감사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정직과 공의로움을 가지고 늘 누가 보나 안 보나 실천하고 행동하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아닌 사람은 떨어져 나가는 상황이 감사합니다. 아무리 잘해주려고 해도 진심을 모르는, 진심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함께 공유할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늘 미리 준비하고 예비하고 방어하는 준비성 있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준비하고 방어하는 준비성으로도 실패가 된다면 쉽게 잊어버리는 낙천적인 성격도 감사합니다. 상대가 누구라도 늘 공정하고 공평한 남편이 감사합니다. 새벽 하늘이 아주 밝습니다. 계절마다 새벽 하늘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밝은 오늘 새벽 하늘이 맑아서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낮에는 친구가 점심을 사주고 저녁엔 친구 어머니가 식사를 해주셨습니다. 맛있는 외식과 엄마의 밥상에 너무나 배부르고 행복합니다. 친구도 건강하고 어머니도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색색깔의 꽃들을 보는 것이 행복합니다. 푸르른 마당 한모퉁이에 진분홍 장미, 노란 장미, 분홍 수국, 보랏빛 수국이 어우러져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꽃과 색깔이 주는 자연의 행복입니다. 고마움과 꿈입니다. 나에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친구가 고맙습니다. 어색한 마음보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고 행복하게 먹었습니다.
나는 영어로 잘 말하기를 생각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일기를 읽었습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데요. 비가 오는 곳에 계시는 분이시든 또 잠깐 소강 상태에 있는 곳에 계신 분이시든 늘 안전하고 그 안전함 속에 하루를 감사와 행복으로 오롯하게 마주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